안녕하세요. 시골 목사입니다. 오늘은 에스라 오 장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오 장에서는 성전 건축이 재개됨을 볼 수 있습니다. 일 절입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성전 재건을 게을리하는 데에 대한 질책성의 선포를 했습니다. 이 절입니다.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성전 공사를 시작한 지 십삼 년 중단된 지 구 년이 되어서 다시 시작했는데 성전 공사가 재개된 날은 다리오 왕 이 년인 비씨 오백이십 년 유월 이십사일입니다. 그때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사마리아 사람들의 불평에 대한 실상을 파악하러 온 것 같습니다. 사 절입니다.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건축하는 자는 스룹바벨과 예수아를 말합니다. 오 절입니다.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닷드내 총독 일행이 성전을 짓는 것을 보고 누구의 허락을 받고 건축하고 있냐고 물은 것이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다리오 왕의 허락을 받고 공사를 하고 있다고 말을 하자 그들이 다리오 왕에게 알아보겠다고 한 것인데 번역을 어렵게도 했습니다. 육 절입니다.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아바삭 사람은 페르시아에서 사마리아로 이주한 사람으로 보입니다. 칠 절입니다. 그 글에 일렀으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성전 건축이 합법적인지를 알아보기 위한 보고서를 다리오 왕에게 보냈습니다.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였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솔로몬 성전은 비씨 구백육십육 년에 착공되어 칠 년 후인 비씨 구백오십구 년 가을에 완공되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성전을 재건할 수 있도록 귀환을 허락하고 성전 재건의 비용에 쓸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에게 재물을 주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하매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페르시아 황제에게 보낸 보고서가 사실대로 묘사된 것을 보면 성전 건축을 방해하려는 의도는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사야 선지자와 에스겔 선지자가 묘사한 유다 백성의 바벨론 포로 귀환의 모습은 실로 웅장함 그 자체였는데 실제로 포로에서 귀환한 수는 오만 명 정도였기에 그 차이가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